오늘 음방에서 이제 하이키랑 퍼플키스도 같이 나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엔딩 때 유키 보고 아 이러면서 쥬리 언니랑 유키랑 셋이서 방방 뛰면서 우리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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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하고 <laughs> 대기실에 있는데 갑자기 쥬리 언니가 핸드폰 이렇게 들고 야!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야? 이랬는데 휘서! <laughs> 휘서! 이러면서 뭐 영상통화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가서 껴가지고 휘서야! 인사하고 승윤이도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한 소리 했어요. 너 왜 내 카톡 안 봐? 제가 그 하이키 일 위 하자마자 이렇게 휘서랑 승윤이한테 바로 방송 끝나자마자 거의 바로 연락을 했단 말이죠. 근데 승윤이가 카톡을 안 읽는 거야 아직도. 그리고 심지어 그 일 위 축하 카톡 보내기 전 카톡도 일시불로 답을 안 보낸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핸드폰 좀 줘봐요. <laughs> 야, 너 왜 카톡 안 읽어? <laughs> 너 왜 내 카톡 안 읽어? 그래가지고 승윤이 땀 뻘뻘 흘리면서 아, 아, 언니 죄송해요. 그래서 아, 야 수윤아 미안해 이러면서 아, 원래 자기 카톡 잘 안 읽는다고. 그래가지고 그거 말하자마자 바로 답장이 왔어요. 하트 뿅뿅뿅뿅뿅 이렇게 하트 뿅뿅뿅뿅뿅뿅 이렇게 답장이 왔습니다.